해변에서 일몰을 보고 저녁의 거리를 조금 걷다가 들어갈까 한다. 일몰 시간까지 시간 여유가 있으므로 더 돌아다녀 보자. 실내시장에 잠깐 들렀다.
사리카 스태츄들을 보려고 하는데 항상 여기가 제일 싸더라고. 네,
안쪽으로 진입하기 전에 길가의 입구가 바로 있는 점포 한두 곳이 매장도 물건도 가장 깔끔하고 가격도 저렴하므로 기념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곳에서 구매하시면 된다.
thank you. ขอบคุณนะ ครับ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러 작은 점포들이 있는데 이곳에서 파는 같은 제품을 더 비싼 가격에 팔고 있다. 압축 매장에 없는 물건들을 구입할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압축 매장에서 구매하는 걸 권장드린다. 가끔씩 작은 조각품을 사온다. 비슷해 보이는 불상들도 나라마다, 문화권마다, 시대마다 다양한 형태를 지니고 있다. 태국, 라오스, 미얀마의 샨족 등 타이어족의 문화권에서는 유난히 허리가 잘록한 형태의 불상들을 자주 볼 수 있다.
Angel อะเป็น lady นะ lady นะ no man นะ อ๋อ
야야야. 네네네네. 매일 있어요. Me. 어? 머리 많은 가네샤? 와볼 이거 나무로 된 거 없나? 금속으로 된 거 사고 싶지 않은데.
ไม่มีจะมี แต่ metal
없어요. 아.
엄청 걷고 많이 지쳤다. 아직 시간 여유가 있으니 아로마 마사지를 받으면서 한숨 자야겠다. 몇 달 전 왔을 때 받았었던 연륜 있는 베테랑 마사지사 이모들이 많았던 곳을 다시 찾아갈까 한다. 한국의 태국 마사지샵에서도 몇 달 일하셨다면서 몇 마디 한국말도 하시면서 재밌게 대화했던 기억이 있다. 딸을 소개해주고 싶은데 딸이 이미 결혼해버려서 아깝다셨다. 뻔한 립 서비스에 그냥 웃고 있었는데 옆에 있던 아주머니가 그분 딸이 엄청 예쁘고 가슴도 크다고 했다. 흠, 뭐. 그래, 뭐, 참나, 대체 나를 뭘로 보고. 이혼하거나 사별하면 연락 달라고 했다.
아. 어? 여기 근처였는데. 혹시 이렇게 조용한 데로 와야 돼. 자리가.
다들 손님을 받고 계신다. 한참 기다려야 할 것 같기도 하고 또 손님이 너무 많으면 잘 때 방해가 되므로 좀 조용해 보이는 마사지샵으로 들어갔다.
Is there aircon there?
Yes.
아, 이 시원함, 쾌적한 느낌과 함께 아로마 오일 향기가 퍼진다. 그리고 마사지는 기억이 안 난다. 눕자마자 눈 깜빡했는데 한 시간이 지나 있다. 역시 시간이란 주관적인 환상에 지나지 않는 건가. 몸이 한층 가뿐해진 느낌인 게 이 관리사누님도 한 실력 하나보다. 드디어 해가 저물어가고 있다. 검색해보니 일몰 예정 시간이 1시간 좀 못 남았다. 마냥 앉아있기 애매하다. 이 잠깐의 시간을 어디서 때워야 할까? 어, 시발. 내가 왜 여기 있지? 그래, 이곳은 파타야의 해변. 당신과 나, 사실 우리 모두는 답을 알고 있었다. 30분 남짓 가장 건실하게 보람차게 보낼 수 있는 곳. 일몰을 보고 조금 더 걸어야 하니 정신력과 삶의 의지를 이곳에서 충전하도록 하자.
아, 뭐해?
오랜만에 보는 얼굴이다. 내 친한 친구의 친구라서 이전에 목에 그림을 그려줬었다. 잘생긴 러시아인 남자친구랑 맨날 꽁냥대고 있었는데 그 친구 소식을 물어보려다가 눈에 띄게 통통해진 모습에 왠지 관계에 변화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묻지 않았다. 계절이 변하는 것은 본디 그것의 속성인 것을 특별한 의미가 있겠냐마는 나도 그랬었듯이 반드시 특별한 의미가 있어야만 할 것 같은 시기가 있다. 그럴만할 때 아니던가. 머리 스타일을 확 바꾸고 살이 갑자기 찐 어린 여자애한테는 괜히 물어보지 말자. 내가 아무리 좋은 의도로 물어도 대화라는 걸 길과 방법을 찾고 정보를 교환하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나라는 놈은 절대 도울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이다. 다음에 시간 여유 있을 때 놀러 오겠다고 했다. 왠지 그런 날이 있다. 보통 내가 이곳에 놀러오면 가장 강력한 적극성과 완력을 지닌 누님들에 의해서 매장으로 빨려 들어가는 경우가 많지만 오늘은 내가 주체적으로 선택하고 싶은 그런 날이다. 꼭 이번 사과 주스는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어여쁜 친구와 마시고 말리라.
안녕! 안녕! 아, 옆에 누나 딸내미래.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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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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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휴, 저, 저, 저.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어메.
아까 그 친구랑 애엄마랑 같이 주사위 게임하면서 주스 몇 잔 마시고 일몰 시간에 맞춰 나왔다.
들개들이 무리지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 밤 되고 으슥한 곳에서는 사람들 삥도 뜯는다던데 신기하다. 지들끼리 그냥 사는 것 같아.
가끔 사나운 무리들도 보이는 방콕의 들개들과 달리 유난히 파타야의 들개들은 더 여유로워 보인다. 방콕이나 푸켓에서 개들한테 삥 뜯겼다는 이야기들을 어디선가 들은 적 있는 것 같은데 이곳에서는 들개들 먹이 챙겨주는 사람도 꽤 많은 것 같고 사람 삥 뜯는 경우가 흔하지는 않은 것 같다.
와,
허나 광견병 접종이 아마도 잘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므로 항상 조심하도록 하자. 눈을 정면으로 응시하고 똑바로 걸어오는 개의 시그널은 굉장히 도전적인 의미이므로 그런 개를 만난다면 돌발 상황을 대비하기 바란다. 반대로 인간이 개에게 접근할 때도 항상 시선을 사선으로 하고 곡선을 그리며 다가가는 게 정석이니 기억해두자.
그래도 들깨는 안 돼.
들개 보고 싶어? 무서워. 엄청 커.
그래, 너 조그만 해가지고 달려들면.
그래. 어제 삼촌도 싸웠어.
누구랑요?
들깨라.
쟤들이랑 엄청 세다니까.
왜 싸웠어요?
아저씨 아니고 삼촌.
왜 싸웠어요?
쟤들이 과자 주라 그랬는데 내가 안 줬어. 아유, 좀 앉아볼까. 아니, 눈탱이가 벌써 이렇게 담탱이가 돼버렸네요. 얼굴이 이렇게 망가졌네요. 코도 삐뚤어지고. 참 순해 보이는 인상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코도 삐뚤어지고 이제 좀 나이 먹은 티도 좀 나고 면도 하루 안 해서 이렇게 검은검은해지고. 어차피 뭐 몸은 소모품 아닙니까? 한번 살 때 잠깐 갖고 있다가 계속 없어지는. 지금도 일초의 세포들이 수도 없이 죽어나가고 새로운 것들이 생성된다고 하지만 우리는 뭐 옛날엔 이랬는데 저랬는데 하는데 그런 거 없어요. 한 7년 정도면은 뭐 모든 세포가 다 가라앉는다고 하잖아요. 정확한 기간은 모르겠다만 우리는 오직 우리의 그 기억에 의존해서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를 연결해가지고 그걸 나라고 생각하는 거지. 뭐 옛날엔 어쨌네 저쨌네 하면서 그게 이어져 왔다고 생각하는데 기억이라는 건 계속해서 왜곡되는 거거든. 실제로 있지도 않았던 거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묘사를 하지도 못해. 똑같은 일을 완전히 다르게 기억하듯이 기억이라는 건 실제로 왜곡되는 거고, 그러니까 없는 거야. 그거는 과거는 없고 미래도 없는 건데 자꾸 없는 거에 묶여가지고 불만족하고 잃어버렸다고 생각하고. 단 한 번도 어떤 것도 잃어버린 적이 없잖아. 오직 지금뿐입니다. 이것뿐이다. 그거죠. 지금 여기 이 순간에 뭔 문제가 있냐, 무슨 걱정이 있다. 뭐 물론 이 순간뿐만 아니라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원래 걱정은 없는 겁니다. 걱정이나 후회 이런 거 불필요한 거죠. 그냥 다 머릿속에서 만들어내는 환상 같은 건데.
해가 떨어졌다. 카페에서 음료 한 잔 마시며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잠에서 깨어난 워킹 스트릿을 통과해보도록 하자.
고사리가 아, 이 눈 화장한 것 같네.
와, 사람이 너무 많네.
성태우라고 불리는 교통수단이다. 수도 없이 돌아다니고 있으므로 아무 때나 길가에 나가 지나가는 차에 손을 들고 타면 된다. 비치로드와 세컨로드 메인도로를 계속해서 순환한다. 대략 원하는 지점에서 하차 버튼을 누르고 하차하면 된다.
걸어가.
하차하면서 운전석에 있는 기사님께 비용을 지불한다. 가격은 10밧, 느낌상 좀 멀리 이동했다 싶으면 20밧 드리는 게 통상적이다. 굉장히 자유롭게 운용되는 느낌이다. 실제 기사님과 가격 합의하에 택시처럼 이용할 수도 있고 대여도 가능하니 참고하시라. 현지인들은 가족 단위나 단체 여행 시 종종 썽태우를 대여하기도 한단다.
아, 젊다. 다 3, 3, 5 모여가지고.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 정도로 보이는 현지 젊은이들이 335 돗자리를 깔고 앉아 시간을 보내고 있다.
애기들이네, 애기들. 수영하는. 아, 좋다. 인터넷 방송하네. 출연해야지.
Hello，中国人是吗？中国人是吗？
No, no, no.
한국 사람?
Yeah, Korean.
Korea。
Here, คนไทยนะครับ คนจีน Chinese.
คนจีนค่ะ Chinese. Yeah.
<laughs> 중국 사람이었어. 야, 낭만 있네. 여기서 뭐야? 아, 이쪽에, 이 길 쪽에 서 있는 애들은 그 프리랜서들인가 보다. 그러네. 화장 열심히 고치고 계시고. 재밌는 여기랑 똑같구나.
Oh, you're a YouTuber?
No, not yet. Just trying to making my trip video.
Not yet? Yes, no, but enjoy, enjoy, okay?
Yes, yes, yes.
<laughs>
<laughs> 넉살 좋은 형이네. Can I see? Ah, your work, your major.
What like?
Yeah.
I like black work.
Black work. 아, 멋있네. 와, 기가 막히다. 와, 이게 낮이랑 완전 달라네. 오!
낮에 걸었던 곳과 같은 곳인가 싶을 정도로 달라진 밤의 거리, 수많은 여행자들로 발 디딜 틈이 없다.
I try.
Oh, okay, that's okay. Bye bye. Ready now? Okay, bye bye. Thank you, bro. I'll be that. I'll be that one. I'll be that one. Come on, take it, take it, take it, quickly.
오, 이거 좀 하는데?
Okay, shoot, which one you want?
Here.
Okay, one more here. Okay, bye bye. Oh, this one. Thank you so much. Yes. Okay, come.
오, 잘하는.
There you go. Thank you so much.
오.
How much is it? Are you hungry, bro? <laughs> Okay, that's one. Thank you. Thank you. Okay, bye bye. Thank you so much.
아, you're great.
You want more ice cream?
Family.
I will give you that one.
Yeah. คนไทย
No. What do you think? Maybe it's my place, maybe Vietnam, Malaysia, or Cambodia, or Myanmar.
미얀마?
I come from Myanmar.
아, မင်္ဂလာပါ.
Yeah.
ကျေးဇူးတင်ပါတယ်.
Where you come from?
คนเกาหลีกัน 코리아 လူမျိုးပါ.
이태원에서 진짜 터키 아저씨가 하는 점포도 지나쳤는데
비싼데 미얀마 청년이 열심히 일하고 있길래 하나 사 먹었어.
태국 파타야에서 미얀마 청년이 파는 터키 아이스크림을 사먹는 경험. We are the world다.
Good, good. Thank you.
쭉 걸어서 통과했는데 기운이 쭉 빠져버렸다. 피곤할 만도 하다. 얼마나 다양하게 움직이고 많이 걸었던 하루던가. 말도 안 되는 땀을 흘렸을 거다. 바이크 택시를 불러서 숙소 근처로 이동하기로 했다.
สวัสดีครับ.
나만큼 태국어를 어눌하게 하고 길을 자꾸 못 찾는 이 친구도 미얀마인이란다. 동남아 지역에 별 관심이 없는 분들은 동남아시아의 나라들을 뭉뚱그려서 비슷하게 인지하지만 흔히 동아시아로 분류하는 한국, 일본, 몽골, 중화권의 문화와 정체성이 그렇게도 다양하고 다른 만큼 동남아시아도 마찬가지다. 경제 규모 또한 국가마다 매우 다른데 비교적 GDP가 높은 싱가폴, 말레이시아, 태국에서는 주변국으로부터 유입된 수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3D 업종 및 저임금 시장에서 일하고 있다. 특히나 태국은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와 굉장히 넓은 국경선을 마주하고 있어서 사실상 맘만 먹으면 입국 심사 없이도 수많은 루트를 통해 왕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수많은 주변국 노동자들이 타이드림을 꿈꾸며 태국의 도시로 모여든다. 가족들의 생계와 다음 세대의 미래를 짊어지고 머나먼 타국에서 땀 흘리는 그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많은 생각이 든다. 태국 사회는 우리보다 훨씬 분명한 계층인식을 가지며 그것이 마치 당연한 듯 여기는 문화를 가지고 있다. 그 안에서 그들에 대한 처우와 인식, 사회적 위치가 어떨 것 같은가. 그럼에도 그들이 일할 때 짓는 표정과 태도, 프로페셔널한 퍼포먼스들을 보라. 대체 우리들은 뭐가 그리 부족하고 결핍이 많아 스스로의 인생을 가난과 실패로 규정하고 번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탓하며 문을 닫고 숨어들고 목을 매다는가. 그 결핍이란 놈의 실체는 어디에도 없다. 당신의 불행은 없다. 눈앞에 꺼내보라. 그것이 대체 어디에 있는가? 없다. 그 어디에도 없다. 그것은 오직 우리 내면의 사고체계의 오류에 불과한 것이다. 고로 그것의 해결책도 오직 내면에만 있다. 결핍감과 혐오감, 불행이 찾아들 때 그 결핍과 혐오의 대상이 아니라 시선과 주의를 내면으로 돌려 그것이 일어나는 메커니즘을 잘 관찰하자. 그런 느낌들을 불러오는 그 관점은 어디에서 왔으며 어떻게 생겨난 것인가 잘 살피라. 우리가 원하는 그것들을 우리는 대체 왜 원하며 어떻게 원하게 되었는가? 그걸 원하도록 만든 그 외부 영향과 그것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 그것들을 속속히 탐구하다 보면 그것들의 덧없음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는 조건 없이 행복해질 수 있다. 상황은 상황일 뿐이고 문제는 우리가 문제로 여겨야 문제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문제로 여기기로 선택해온 것뿐이다. 그렇다면 행복 또한 그냥 행복하기로 선택하면 된다. 병에 걸려 통증이 심할 때는 오직 통증만 사라지면 소원이 없겠다고 생각한다. 오직 그 바람만 있다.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도 그런 경험들 다 해봤으리라. 지금 그 마음 어디로 사라졌는가? 그때의 소원은 이루어져 통증은 사라졌다. 그때 생각대로 정말 소원 없을 만큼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가? 이렇듯 생각이라는 것, 원한다는 것, 욕망이라는 것의 속성이 본래 이렇게 허망한 것이다. 하나가 채워지면 또 다른 빈잔이 그 자리를 대체할 뿐이다. 그것들을 따라 살면 영원히 우리는 행복해질 수 없다. 그냥 지금 행복하자. 그냥 사는 것 자체가 숨쉬고 물 한 잔 마시고 쉬하고 잠자는 게 다 누구에게나 당연하게 가능한 게 아니다. 전부 다 받은 복이며 대단한 유희거리임을 알자. 욕망을 쫓는 건 그 다음이고 또한 자유다. 일단 행복해지면 욕망을 쫓는 것도 그저 한바탕 놀이이고 게임이다. 그것을 어렴풋이 알게 된 후 이렇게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온전히 나의 욕망을 쫓아 살 수 있는 용기가 생겼다. 그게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그 과정에 온전히 투신해보는 재미로 말이다.
시청에 감사드린다. 당신의 지금 이 순간에 행복이 함께하길 바란다. 그리고 지금 당신을 사랑한다. 당장 오늘이건 내일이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끝나버릴지 알 수 없는 게 우리들 삶 아닌가. 시간이란 없다. 지금 당장 행복하고 사랑하자. 나는 행복하다. 당신도 기꺼이 그렇게 하라. 기왕 행복하게 살 거면 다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다.